이사야 4장 2절에서 6절 찾으셨죠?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그날이 오면 주님께서 돋게 하실 싹이 아름다워지고 영화롭게 될 것이며
주님께서 이스라엘 안에 살아남은 사람들에게는 그 땅의 열매가 영광이 될 것이다.
자랑거리가 되고
또한 그때에는 시온에 남아 있는 사람들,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 곧 예루살렘에 살아있다고 명단에 기록된 사람들을 모두 거룩하다고 일컬어질 것이다. 그리고 주님께서 딸 시온의 부정을 씻어주시고 심판의 영과 불의 영을 보내셔서 예루살렘의 피를 말끔히 닦아주실 것이다. 그런 다음에 주님께서는 시온산의 모든 지역과 거기에 모인 회중 위에 나타나는
불을 만드시고
밤에는 타오르는 불길로 빛을 만드셔서 예루살렘을 닻처럼 덮어서 보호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그의 영광으로 덮으셔서 한낮에 더위를 막는 그늘을 만드시고 예루살렘으로 폭풍과 비를 피하는 피신처가 되게 하실 것이다. 아멘. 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새싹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고대시대 백성들은, 고려시대의 백성들은 매년 겨울마다 찾아오는 혹독한 추위와 사투를 벌여야 했습니다. 당시 옷감은 말을 엮는 삼베나 명주 비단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난한 백성들은 몸을 따뜻하게 덮어줄 방도가 없어서 늘 추위 때문에 고통을 겪었다고 합니다. 그때 이제 1360년대인데 그때 문익점이라는 사람이 원나라 중국의 사신으로 파견되어서 목화라는 새로운 작물을 봅니다. 목화, 우리말로 면이죠. 코튼 이런 거 보고 작물을 보게 됐고, 또 솜을 바뀌잖아요. 근데 그 목화는 가볍고 따뜻해서 그래서 그게 이제 고려로 가져가면 희망이 될 거라는 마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도 그렇지만 기술은 국외 유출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원나라는 그걸 통제를 했는데 만약에 걸리면 목숨을 잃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제 문익점이 목숨을 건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알다시피 부통, 옛날에는 부통을 제가 알기로는 대나무로 만들어 대나무 안에 벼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이렇게 몰래 숨겨서 그거를 가지고 고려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알기로는 세톨이라고 하는데 이게 과장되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일정량을 잘 담아서 가져왔겠죠. 근데 사실은 고려에 가져왔지만 그게 끝이 아닙니다. 사실 문익점만 기억하는데 문익점 말고 또 중요한 사람이 더 있는데 이제 얘기하면 이제 원나라랑 고려랑은 또 그 기후 땅의 토질이 달라가지고 목화가 다 씨앗을 틔우지 못하고 죽어버렸대요. 그래서 그때 겨우 살아남은 몇 개의 씨앗을 장인이었던 정천익에게 건네주었다. 그래서 정천익이라는 사람이 수많은 실험을 통해서 고려의 땅에서 자라날 수 있게끔 성공했고, 그리고 이제 그거를 가공할 수 있는 기술까지도 개발했대요. 이제 물레까지도 개발을 해서 고려에 이제 퍼져나가게 됐던. 그래서 목화를 가지고 고려에 이제 계속 겨울 이겨낼 수 있는 솜 이불을 만들고 솜 옷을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작은 씨앗 하나가 나라를 바꾸는 정말 위대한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목화나 추워지면 가끔 이 얘기가 생각나요. 왜냐면 어렸을 때 학교에서 많이 들었던 얘기잖아요. 씨앗 하나가 고려를 바꾼 얘기는 지금도 인상적이에요. 지금도 확 추워지니까 또 저도 집에 가서 옷 몇 개 가져왔거든요. 오늘도 다 코트를 입고 오셨는데 그럼 생각이 나요. 아, 이거 물론 이거 다 중국에서 왔겠지만 베트남이랑 <laughs> 뭐 하여튼 이거 옛날에는 다 한국에서 이렇게 했었겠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씨앗 하나가 정말로 많은 것들을 바꿀 수 있다. 근데 씨앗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가져와서 어떻게 또 키워내고 자라나게 해서 퍼져나가게 만드는 기술까지 연결되는 좀 되게 재미있는 시퀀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태복음 17장 20절에 보면 제가 앞에 있는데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의 믿음이 적기 때문이다. 내가 진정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산더러 여기에서 저기로 옮겨라 하면 그대로 될 것이요 너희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성서에서는 작은 겨자씨 같은, 예수께서 말씀하신 거기도 한데, 작은 씨앗 같은 믿음만 있어도 산을 옮길 수 있다. 그럴 수 있을 정도로 믿음이 작더라도 가지고만 있다면 큰 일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 씨앗에 대한 얘기를 하면 교회에서도 그래서 씨앗을 되게 좋아해요. 교회 이름 중에 씨앗 들어간 교회 이름도 굉장히 많습니다. 새싹도 많고 씨앗도 많고 막 그런 거 되게 좋아해요. 여튼 성서에도 그런 게 좀 있고, 또 디스토피아적 영화들 같은 거 보면 이제 매드맥스 같은 영화를 디스토피아적 영화라고 하거든요. 그런 영화들을 보면 대부분 그 시퀀스가 마지막에 보면 황량한 사막이나 혹은 황량한 콘크리트 속에서 작은 씨앗이 땅에 뿌리를 내리고 대지를 뚫고 나오는 것으로 마무리됩니다. 뭐 물을 어떤 악당이 물을 매드맥스는 물을 통제했잖아요. 물이랑 여자들, 임신할 수 있는 여자들을 통제하면서, 제가 기억하는 시퀀스는 그런데 마지막에 그 물이 막 터져나가고 뭐 그래서 다시 자라나는 것들도 좀 있고, 또 뭐 디스토피아적 보면 마지막에 콘크리트 속에서 갑자기 아기가 태어난다거나 뭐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작은 씨앗이 싹을 가지면 정말 상상 이상의 그 일도 벌어질 수 있다는 것을 뭐 영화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역사적 사실, 문의점은 팩트니까 그 일도 그렇고, 또 성서에서도 마찬가지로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서도 믿음이 작은 것만 있어도 된다. 그리고 영화에서도 뭐 성서에서 영향을 받았는지 아니었는지는 뭐 알 수 없고, 또 다른 종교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긴 하니까 그래서 거기 영향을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작은 씨앗과 작은 새싹만 있어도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희망적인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사실 성서에서는 우리가 조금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나 좀 이렇게 보면 하나님을 심판자로만 생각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예수천당 불신지옥이라고 말하는 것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그거를 사람들이 외치는 이유는 니네 심판받을 거니까 빨리 정신 차리라고 얘기하는 건데, 뭐 그게 틀린 말은 아니지만 다 맞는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심판자로만 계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심판을 하는 이유, 그러니까 마치 몽둥이를 들고, 이제 요즘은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저 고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선생님 몽둥이 들고 교문 앞에 서 있었거든요. 진짜 딱 지각하면 교문 들어오자마자 엎드려 뻗쳐가지고 빠따 맞고 막 그랬던 <laughs> 기억이 있고, 저도 뭐 담 타다가 걸리고 막 이런 얘기 몇 번 했었는데, 담에서 딱 내렸는데 치호 선생님이랑 눈 마주친 거 얘기했어요? <laughs> 영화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교무실 끌려갔던 기억이 있거든요. <laughs> 네. 여하튼 그런 이미지로만 생각하는데, 사실은 성경에서는 심판을 한다는 건 끝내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새롭게 시작했다는 사인입니다. 그러니까 자꾸 오해하는 게 하나님을 자꾸 무섭게만 만들어요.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그러니까 심판하시는 이유는 뭐냐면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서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잘 봐야 돼요. 혼돈에서 창조가 일어나는 거. 이 구조는 안 바뀌어요. 성서에서. 심판하면 창조하신다. 새로운 일이 벌어진다. 뭐 노아도 그렇고, 노아 방주 사건도 그렇고, 소돔과 고모라도 그렇고, 자꾸 뭐 그다음에 애굽 사건도 그렇고 출애굽 사건도 그렇고, 뭔가를 다 털어버리면, 파멸하게 되면 새로운 것들이 시작된다는 사실이 굉장히 전조입니다. 최근에 재밌는 기사 하나를 전 되게 인상적인 기사 하나 봤는데 제목은 이렇습니다. 의성 고운사 산불 피해 사찰림 첫 자연복원한다. 이 내용이 뭐냐면, 이제 저희 이번 연초에 불이 엄청 났잖아요, 거기. 그래서 이제 보통 그 산 안에 절들이 있으니까, 뭐 보통 절들은, 오래된 절들은 몇백 년, 몇천 년 되는 절들이나 되게 많잖아요. 다 대부분 국가 보물이거든요. 문화재고. 근데 이렇게 타가지고 다 탄 건 아니고 되게 건물이랑 산 이제 숲이 다 탄 거죠. 그래서 이제 소실이 됐는데, 이제 보통 이렇게 이제 타면 복원을 한대요. 와가지고 나무도 새로 심고 하는데, 이번에는 최초로 자연복원을 선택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인공 조림의 한계를 좀 넘어서서 새로운 숲이 되는 과정을 보겠다고 해요. 그래서 그 스님이 주지 스님이신 것 같아요. 오래된 주지 스님이 나오셔가지고 인터뷰를 하는데, 뭐 이 또한 뭐 이제 그 부처님이지, 부처님의 뭐 새로운 생명이 막 약간 눈물을 머금으면서 말씀을 하시는데, 저한테 좀 묘하다. 저 양반 진짜 되게 슬픈데 뭔가 새로운 걸 꿈꾸나 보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냥 둔대요. 왜냐면 제가 보니까 절에는 이게 몇천 년, 몇백 년 된 건물이니까 철근이 없잖아요. 보통 다 나무랑 흙, 그냥 돌이랑 이렇게 있으니까 그냥 그 자연조림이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고 탄 것 그 상태로 이제 자연이 어떻게 회복이 되는지 싹이 나는지를 관찰하면서 본다고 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숲 개발을 할 때 옛날에 그냥 아무거나 막 심어놔가지고 우리나라는 안 맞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본다고 하는데 보니까 그 스님 인터뷰 보면서 아마 이 씨앗이 자연 속에서 정착하고 이 숲이 회복되는 게 오래 걸리긴 하겠지만 그 상황 속에 자연적으로 어떻게 회복되는지를 보겠다는 그들의 결의를 좀 진짜 높게 치하하고 한번 기회가 되면 한번 가보고 싶긴, 구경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제가 절 다닌다는 건 아니고 근데 한번 어떻게 하는지 보고 싶긴 하더라고요. 하여튼 폐허 속에서 희망을 본다는 게 쉽진 않을 것 같은데 그 절은 보나 봐요. 오, 이거는 복음이다 이런 생각을 좀 저는 솔직히 복음을 받고 소돔과 고모라 같다. 근데 뭐 좀 약간 여러 가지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폐허 속에서 희망을 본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고 또 다 무너진 곳에서 뭔가를 새롭게 세워진다는 것도 쉬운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한 상상력과 희망이 있지 않으면 끈기가 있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폐허 속에서 희망을 기다리는 것, 그거 쉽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모든 것 고쳐지지 않는 것들은 하나님 고쳐지지 않는 것들은 결국 헐어버리시고 새롭게 시작하십니다. 그러니까 성서의 많은 이야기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무조건 헌다는 것은 심판한다는 게 아니라 새롭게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서 자꾸 심판자의 이미지로만 갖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나님 우리를 심판하시고 점검하시는 이유는 새로운 희망을 보여주겠다는 거지, 제가 고등학교 때 지각하면 빠따 맞는 체육 선생님으로 우리 앞에 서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걸 통해서 새로운 것을 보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희망을 볼 수 있어요. 2절을 함께 볼까요? 앞에 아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절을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그날이 오면 주님께서 돋게 하신 싹이 아름다워지고 영화롭게 될 것이며 이스라엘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 땅의 열매가 자랑.
자랑거리가 되고 영광이 될 것이다.
그날이라는 것은 이사야에서 계속 예루살렘이 계속 반복합니다. 예루살렘이 온 세상에서 중심이 되고 제일 높은 산이 되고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그때가 됐을 때, 요때 새로운 싹이 다 무너진 그때 마지막 때에는 거기만 남으니까, 예루살렘만 남으니까 거기에 새로운 싹이 난다. 그러니까 그곳은 이제 폐허가 아니고 자랑거리로 전환된다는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지금 여기 폐허 같잖아. 예루살렘 지금 다 털리고 다 망가지고 시온산이 지금 볼품없어 보이지만 그때가 되면 여기에 싹이 돋고 새로운 것들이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계절 바뀌는 거를 조금 즐기는 편입니다. 계절 바뀔 때마다 감기가 걸리고 조금 약간 앓이를 하는 것 같아요. 체질상 제가 몰랐지만 최근에 제가 비염이 있다는 걸 알았잖아요. 저는 상상하지도 못했는데 <laughs> 아무 생각 없이 살다가 이렇게 보면 지금 저는 겨울에 문을 열고 겨울이 시작됐거든요. 겨울에 초입에 들어섰고 이제 깊고 깊은 겨울을 보낼 겁니다. 몇 달간 겨울을 보낼 거고, 사실은 전에 큰 교회에 있을 때는 제가 겨울에 보통 선교를 막 몇 달씩 나가고 이래가지고 겨울을 잘 못 느꼈거든요. 맨날 따뜻한 날에 갔다 와서 이제 사역 쉬고, 사역 이제 이렇게 하고 겨울에 많이 이제 안 나가니까 몇 년간은 겨울을 오롯이 느낀 것 같아요. 많이 안 나가고 따뜻한 날 안 가니까 이렇게 보면 쉽지 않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겨울이 깊고 깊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그러면서도 느끼는 건, 동시에 느끼는 건 뭐냐면 겨울이 진짜 춥고 깊다. 근데 겨울은 영원하지 않다. 겨울도 시간이 흐르고 때가 차면 봄이 온다. 그거를 매 순간 느끼는 것 같아요. 아, 이 겨울은 영원하지 않다. 흘러간다. 얼었던 땅이 때가 되면 2월이 돼서 입춘이 되고 설날이 지나고 나면 반드시 얼음은 녹습니다. 얼음은 녹고 다시 물길은 터지고 그곳에서 씨앗을 싹 틔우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겨울의 끝은 봄입니다. 그 봄의 씨앗을 싹 틔우는 새로운 시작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겨울 시작되는 게 약간 슬프기도 하지만 또 이 깊은 겨울을 잘 보내야지만 또 봄이 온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좀 즐겁게 보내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헤르만 헤세의 소설 데미안에서 보면 제일 유명한 시퀀스고 장면인 게 알을 깨는 장면입니다. 주인공 에밀 싱클레어가 성숙과 자기 발견을 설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모티브입니다. 그러니까 물리적으로도 알을 깼다는 얘기는 아니고 싱클레어가 자신만의 진정 운명을 깨닫는 영적인 통찰의 순간을 의미합니다. 새가 알을 깨고 나오듯이 태어나는 자는 알을 깨야 된다는 사실. 저는 이게 굉장히 좋은, 지금까지도 이 모티브는 우리에게 적용되는 motivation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씨앗도 어쩌면 저는 알을 깨고 나오는 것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씨앗 자라는 거 어렸을 때 보셨어요? 초등학교 다니면 키워보거든요. 저는 늘상 말씀드리지만 어렸을 때 시골에 살았잖아요. 초등학교 때 갑자기 시골로 강제로 저희 집 완전히 어려워져서 시골로 이사 가서 그 장면을 계속 봤거든요. 제가 맨날 말씀드려요. 그래서 계절 바뀌면 막 그 거름 냄새 나고 그런 걸 막 되게 잘 느끼거든요. 그때 어렸을 때 기억이 있어서. 근데 씨앗도 처음에는 알이에요, 알. 근데 그게 땅에서 물 주고 덮어놓고 있으면 그 알을 딱 깨고 작은 초록색 정말 1mm가 아니라는 그 나뭇가지가 올라오면 떡잎이 나오고 이러면서 열매 맺혀지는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알을 깨야 됩니다. 그 척박한 환경 속에서 자라나야지만 씨앗을 볼 수 있습니다. 날씨가 아주 추워졌지만, 아직 가을은 지나갔지만 한 해를 돌아보면서 우리의 첫 시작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씨앗을 뿌렸는가? 그리고 그 열매를 기대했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혹은 2025년이 아니더라도 우리 삶의 방향 안에서 씨앗을 뿌리고 여름을 보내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말입니다. 나의 상황이 불타버린 것 같더라도, 내 상황이 무너져버린 것 같더라도 우리는 희망을 보고 있는가, 새롭게 될 것을 꿈꾸고 있는가, 그 열매 때를 기다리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우리는 하고 있는가를 오늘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는 지금 새싹이 날 것을, 열매를 기다리고 있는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죠? 3절을 볼까요? 3절 봅시다. 시작. 또한 그때에는 시온에 남아있는 사람들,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 곧 예루살렘에 살아있다고 명단에 기록된 사람들은 모두 거룩하다고 일컬어질 것이다. 시온에 남은 사람들, 예루살렘에 남은 사람들. 그러니까 결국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계속 지키고 있던 사람들, 그 사람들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마지막 때까지 지키는 사람들은 무슨 일을 했던 사람들이냐. 싹을 틔우고, 제가 봤을 땐 태양이 높고, 왜냐하면 봄이 지나고 여름을 지내야 되거든요. 그 여름이 제일 강렬할 때가 힘든데 그 싹을 지키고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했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치하하시는 거죠. 때로는 믿음 생활하는 것, 교회에서 여름 같은 시절을 보낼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새싹이 나오는 건 낭만이 조금 있거든. 근데 여름이 진짜 죽어나요. 여름에 풀 베야 되잖아요. 풀도 많이 나요. 쓸데없는 것들을 솎아내는 과정도 조금 필요하고, 땡볕에 나가서 매일 일해야 돼요. 더위와 싸워야 되고, 또 물도 계속 갖다 줘야 되고, 관리를 하지 않으면 열매를 맺혀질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여름을 다 하고 싶어 하지는 않아요. 제가 그거를 또 잘 안단 말이에요. 가끔 얘기하지만 전 군대에서 제가 풀을 안 뱄잖아요. 좀 군종병이라서. 또 우리 부대장님들이 교회 집사님들이셔서 정말 그땐 건방졌죠. 상병이 전화해가지고 풀 깎아달라 그러면 진짜 바로 깎아줬거든. 나는 몰라 그걸. 그래서 그걸 알아. 그늘에서 그거를 바라보는 게 얼마나 희열이 있고 되게 교훈해진다는 사실을. 근데 나가서 고생하는 사람들의 고통을 알면서도 외면했던 게 있단 말이에요. 나는 지금 당장 교회 건물 안에서 에어컨을 빵빵 쐬고 있거든. 아무도 뭐라 안 하고 거의 천하무적이었기 때문에. 근데 그 여름을 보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 너무 힘들어서 하기 힘든데 그 사람들이 없으면 여름을 보낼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여름 같은 시절을 보낼 때가 있어요. 가꾸어야 될 때, 견뎌낼 때를 있는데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 여름이 없다면, 뜨거웠던 여름이 없다면 가을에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뜨거웠던 여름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도 지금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씨앗을 뿌려놓고 덮어놓고 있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여름이 있는 사람들도 있고, 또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교회를 위해서도 그렇듯 내 개인적인 삶을 위해서도 그렇듯 뜨거운 여름을 반드시 보내야 됩니다. 정말 물을 갖다 대기 위해서 땀을 내가 뻘뻘 흘리고 정말 죽을 것 같은 여름을 보내고 그 뙤약볕에서 얼굴이 타기도 하고 시커매지거든요. 저 시골 가서 딱 느껴진 게 정말 바로 탔어요. 그 여름에. 그 조그맣던 꼬맹이가 논밭을 애들이랑 뛰어다니니 얼마나 재밌었겠어요. 그 의정부 골목길에 있다가 지금 의정부 골목길 종종 가보면 진짜 좁았더라고요. 난 그게 큰 줄 알았는데. 근데 시골 가니까 막 좀 맨날 그 시골에서 재밌게 논 얘기 하잖아요. 막 방패 만들고 칼 만들고 나무로 막 다 만들고 너무 재밌어서 놀았던 기억이 있는데, 여름을 보내는 게 다 타지고 몸도 망가지고 손에 흙을 많이 만지면 속에 손톱도 빨리빨리 자라고 상처도 많이 나고 하는데 그 여름이 없다면 추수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이솝우화에서 우리는 개미와 베짱이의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뜨거운 날 묵묵히 일을 하면서 겨울을 준비했던 개미와 그저 여름날 그늘에서 쉬며 있던 베짱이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짱이의 비참한 최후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여름을 지내는 것, 그 자리에서 분투하면서 믿음으로 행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그 여름의 예배를 지낸다는 것은 계속 이사야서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 정의의 예배를 드리고 나와 이웃을 사랑하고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것, 차별과 싸우고 최선을 다해 하루를 살아가고 나의 삶을 주님께 맞추는 것, 그것이 그 여름, 뜨거웠던 여름을 보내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여름을 보내야지만 가을에 열매를 맺어 오늘 같은 추수감사를 할 수 있습니다. 여름이 없다면 추수가 없고 겨울이 없어도 봄이 없고 이 사계절이 없으면 가을을 온전히 누릴 수가 없습니다. 질문합니다. 우리는 씨앗을 뿌렸고 여름을 보내고 있을까? 신앙인들은 소명을 살아가고 갑니다. 소명. 전 사명이란 말보다 소명이 더 좋더라고요. 소명 갖고 살아간다. 죄사함으로 새로운 삶을 얻었고 이에 부르심에 반응하면서 나아가는 것들. 사명, 죽을 만큼의 명령이기도 한데 내가 완전히 붙드는 그 소명이 조금 더 의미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소명이 있는 사람은 여름을 견딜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소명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갖고 견디면 가을에 열매 맺혀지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견뎌내면 찬바람이 불고 계절이 바뀌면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여름을 견뎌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4절에서 6절을 봅시다. 한 목소리로 천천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고 주님께서 딸 시온의 부정을 씻어주시고 심판의 영과 불의 영을 보내셔서 예루살렘의 피를 말끔히 닦아주실 것이다. 그런 다음에 주님께서는 시온산의 모든 지역과 거기에 모인 회중 위에 낮에는 연기와 구름을 만드시고 밤에는 타오르는 불길을 빛을 만드셔서 예루살렘을 닷지처럼 덮어서 보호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그의 영광으로 덮으셔서 한낮에 더위를 막는 그늘을 만드시고 예루살렘으로 폭풍과 비를 피하는 피신처가
되게 하실 것이다.
아멘. 싹을 기다리며 견뎌낸 것을 하나님은 치하하십니다. 그리고 그 여름 가운데 너희는 혼자가 아니었고 너희와 내가 동행했다. 그리고 그 후에도 동행하겠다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뭐 불기둥과 불로 불과 구름이 고대 근동에서는 중요한 거 여러분들 느낌 오세요? 왜 구름기둥과 불기둥일까? 고대 근동 그 사막에서 나중에 우리 꼭 한번 갑시다. 성지순례든 뭐든 한번 가면 사막은 낮에 정말 햇볕이 정말 타들어갈 정도로 뜨거워. 그래서 뭐가 필요합니까? 구름 기둥이 필요합니다. 밤이 되면 춥습니다. 그래서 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구름 기둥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매일 너희와 함께 하겠다. 어떤 위협과도 함께 하겠다. 구름 기둥과 구름, 불 기둥과 구름 기둥, 불꽃 같은 거 생각하면 그거를 떠오르시면 돼요. 그래서 그늘로, 한낮에 더위를 맞는 구름으로 그거를 만드시겠다. 그리고 또 구름 그늘을 막기도 하지만 더운 날 구름이 많아지면 비가 내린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까지 연결해서 그러니까 너희와 내가 계속 함께 하겠다. 회중위에서. 왜냐하면 우리가 땡볕을 지금 이렇게 좋아서 우리가 조경이 좋은 도시를 살아가고 있잖아요. 진짜 여기는 탄천 주변은 진짜 제가 볼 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걸을 때마다 너무 기분 좋아요. 조경도 좋고. 근데 정말 광활한 막 그런 데 가보면 좀 땡볕 정말 운동장 한가운데 서 있는 생각해봐. 그럼 그게 그러면 그늘이 그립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광야에는 그늘이 없잖아. 구름밖에 없거든. 구름으로 지켜주시겠다는 것을 예언하는 겁니다. 오늘 감사를 기억하는 주일입니다. 감사한 것을 생각해 봤을 때 큰 게 아니더라도 크고 작은 것들이 지금 제 마음에도 여러 개가 스쳐갑니다. 앞서 나눈 문익점의 마음으로 나는 작은 것을 가져와서 하나님 나라에 심고 있을까? 그리고 가져온 것뿐만 아니라 우리 자기 장인어른과 함께 이것을 키워내기 위한 고군분투를 하고 있는가? 그 과정에 있어서 온 거거든요. 마치 우리는 문익점만 생각하는데 그 뒤에 함께 씨앗을 내리기 위해 노력했던 그 장인어른도 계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혹은 황폐한 땅만 바라보고 눈물만 흐르고 있을까?
그리고 의성 그 절에 보면 황폐한 땅을 보면서 무너진 자기네 건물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고 있으면서도 뭐 나름 그들의 종교적 고백 안에서 그렇게 하는데, 근데 저거 완전히 전 복음같이 보였거든요. 우리가 해야 되는데 저거 우리 기독교가 해야 되는데 눈물만 흐르지 말고 그 와중에 씨앗을 심고 저걸 그대로 다시 주님께 돌려드릴 마음을 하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 좀 질문을 하게 되더라고요. 우리는 씨앗을 심고 또 힘든 여름을 보낼 마음의 준비들을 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견디고 견뎌서 열매 맺을 것을 꿈꾸고 그려가고 있는가, 폐허 속에서 새싹이 자라서 숲을 이룰 것을 보고 있는가, 이에 대한 질문을 말입니다. 요즘 MZ, 영포티 뭐 다 그건 사실은 저는 무언가 세대를 갈라치기 하는 사람들의 장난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꾸 왜 가르는지 모르겠어요. 영포티든 MZ든 뭐든 다 끈기 없어요. 여름을 견딜 힘들이 없단 말이에요. 다 없다고 생각해요. 중요한 건 자꾸 갈라치기 해가지고 니네가 뭘 가졌니 마니 아니라 같이 여름을 잘 보내는 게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사야는 예언자입니다. 예언자는 하나님의 일을 먼저 보고 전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이 방향에 대해서 몇 번 얘기하죠. 선지자, 예언자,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을 우리에게 가져와서 전하는 사람들. 방향이 하나님에서부터 우리. 근데 반대 방향이 있어요. 백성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가는 사람, 이 사람들은 제사장이란 말이에요. 그쵸? 방향이 좀 다르죠? 근데 하나님의 것을 가져왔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먼저 본 사람이 예언자입니다. 월터 브루그만이라는 유명한 신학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의 저서 중에 예언자적 상상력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책의 주제가 뭐냐면 아주 간단하게 예언자적 상상력이라는 책인데, 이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예언자는 미래를 맞추는 점쟁이가 아니라 현실에 안주하려는 세상의 반식. 이 사람은 지배의식에 대해서 강조했는데 지배의식에 대해 맞서서 하나님의 대안적인 현실을 상상하고 선포하는 사람이 예언자래요. 그래서 예언자적 상상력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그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가 한 것은 미래의 예언이지만 하나님의 대안을 선포하고 그것을 이뤄갔던 것입니다. 저희도 예언자의 자세로 세상을 보고 상상하면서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씨앗을 심고 가꾸고 힘든 여름을 견디고 도랑을 내고 또 곡식을 키워서 열매를 거두는 것. 그래서 그 모든 것이 감사였다고 고백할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감사를 어떻게 고백할 수 있을까? 진짜 감사를 할 수 있을까 질문을 던져봅니다.
이 땅에 발을 딛고 있는 것에 대한 감사, 내가 일을 할 수 있음에 감사, 공부할 수 있음에 감사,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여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고 먼저 감사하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내 상황이 황폐하지만 새싹이 자라날 것을 꿈꾸고 있는지 한번 고민해 봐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 비추어 보면 남아있는 자들입니다. 황폐한 곳, 황폐한 나, 황폐한 너와 나를 재건할 사람들입니다. 남아있는 사람들. 오늘 추수감사를 기념하면서 새 일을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시다. 황폐한 곳에서 열매 맺혀질 것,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기쁨의 감사. 그래서 매년 추수감사가 그런 감사가 우리 교회에 넘쳤으면 좋겠다. 단순히 그냥 추석이니까 돌아보는 게 아니라 삶을 쭉 매일매일 보면서 정말 씨앗 하나가 작은 알을 깨고 나오는 것도 감사한 거거든요. 그건 그렇게 놀라운 창조가 없단 말이에요. 얼마나 감사해요? 전 그 자체가 굉장히 창조적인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안에 그런 것들을 고백했으면 좋겠다. 그 진짜 감사를 고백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